안녕하세요. 으뜸요리티비입니다. 실제 시험 시간에 맞춰 촬영을 했습니다. 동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조리 과정과 순서뿐만 아니라 시간 조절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식조리기능사 과정에 참치 김초밥을 해보겠습니다. 시험 시간은 이십 분입니다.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급재료가 모두 있는지 상태가 올바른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시험장에서 확인 시간 이후에는 지급재료 변경이 절대 불가합니다. 초밥초를 만들어줍니다. 설탕 두 큰술, 식초 두 큰술, 소금 한 작은술을 넣어줍니다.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줍니다. 식초의 향이 없어지지 않도록 너무 오래 끓이지 말아야 합니다. 김은 길이 반대로 접어 반을 잘라줍니다. 김이 눅눅해지지 않도록 봉지에 넣어 보관해줍니다. 삼 퍼센트 정도의 소금물을 만들어줍니다.
밥에 초밥초를 넣어 밥에 간을 하며 식혀줍니다. 이때 초밥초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김이 눅눅해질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밥이 뜨거울 때 식혀주어야 초밥초가 잘 배어듭니다. 나무 주걱으로 살살 옆으로 자르는 식으로 밥알이 깨지지 않도록 섞어줍니다. 한 번씩 밑과 위를 뒤집어 주면서 배합초가 골고루 섞이도록 해줍니다. 부채를 붙여가며 식혀줍니다. 부채 바람은 밥에 배합초가 스며들었을 때 부채질을 하셔야 합니다. 중간중간 부채질을 해가며 식혀줍니다. 배합초가 잘 스며들고 나면 젖은 면보로 덮어둡니다. 약간 해동한 참치를 해동지 또는 면보에 싸둡니다. 청자 조기잎을 씻어 물에 담그어 둡니다. 생강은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생강은 일정한 두께로 얇게 편썰어줍니다.
물에 생강을 넣고 삶아줍니다. 와사비 한 작은술 정도의 찬물을 조금씩 넣어가며 개어줍니다. 잘라둔 김은 석쇠 사이에 끼워 초록색이 될 때까지 구워줍니다. 참치를 일 곱하기 일 센티미터, 길이는 김 길이로 썰어줍니다.
김발 위에 김 반장을 올려줍니다. 거친 부분이 보이도록, 자른 부분이 본인 앞쪽으로 오도록 놓습니다. 물 한 컵에 식초 다섯 내지 여섯 방울을 넣어 식초물을 만들어줍니다. 손에 식초물을 묻혀줍니다. 밥을 이 등분 정도로 나눠줍니다. 밥알이 깨지지 않도록 너무 눌려지지 않도록 깔아줍니다. 위쪽 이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깔아줍니다. 젓가락에 식초물을 묻혀 홈을 만들어줍니다. 와사비를 홈에 올려줍니다. 와사비 위에 참치를 올려줍니다. 밥과 밥 끝부분이 맞도록 누른 후 말아줍니다. 사각 모양을 잡아줍니다.
나머지 하나도 같은 방법으로 말아줍니다. 두 줄이 같은 두께가 될 수 있도록 같은 양의 밥을 깔아줍니다. 가장자리에 밥이 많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손바닥을 이용해 깔아줍니다. 젓가락에 식초물을 묻혀 홈을 만들어줍니다. 와사비를 홈에 올려줍니다. 와사비 위에 참치를 올려줍니다. 밥과 밥 끝부분이 맞도록 누른 후 말아줍니다. 사각 모양을 잡아줍니다. 삶아진 생강은 헹궈 초밥초에 담궈줍니다.
정리정돈을 해줍니다. 초밥을 열두 등분으로 썰어줍니다. 끝부분을 정리해줍니다. 한 줄을 여섯 등분으로 썰어줍니다. 물기 없는 그릇에 완성된 초밥을 담아줍니다. 청차조기잎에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떨어뜨려 담으셔도 됩니다. 청차조기잎을 세워줍니다. 절인 생강초를 꼭 짜줍니다. 생강초로 꽃을 만들어줍니다.
잘 서 있을 수 있도록 생강꽃 밑부분을 썰어줍니다. 청차 조기 위에 생강꽃을 올려줍니다. 간장을 곁들여 제출해줍니다. 참치김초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주요 체크리스트입니다. 참치는 삼 퍼센트 소금물에 살짝 해동하여 사용하였는가? 초밥초를 만들어 사용하였는가? 초밥초는 밥이 뜨거울 때 넣고 잘 스며들게 하였는가? 초밥은 네모로 만들고 열두 등분으로 일정하게 썰어졌는가? 생강꽃, 간장을 곁들여 제출하였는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